반갑습니다. 좋은 날입니다. 잘 지내셨죠? 오늘은 삼월 이십이일 금요일입니다. 벌써 금요일이 됐네요. 그죠? 하지만 날마다 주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넘치기를 항상 축복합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이일이고요. 맥체인성경읽기 팔십일 차입니다. 우리가 성경 백삼십일 페이지입니다. 자, 준비되셨죠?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고 말씀으로 또 잘 마무리되는 그런 귀한 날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맥체인성경읽기 삼십, 팔십일 일차 출발합니다. 첫 번째는 출애굽기 삼십삼 장입니다. 자, 제가 어제 말씀드린 그 내용이 오늘 등장합니다. 자, 어디 나왔냐면요. 삼 절에 나오죠. 삼 절 보시면 중간쯤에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어제 안마 좀 하셨습니까? 좀 말랑말랑하게 좀 지냈어야 되는데, 그죠? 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이다. 목이 뻣뻣하다 어제 말씀하시고 오늘은 목이 곧았다. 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오 절 보시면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하나님 두 번이나 말씀을 하시네요. 그죠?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이 뻣뻣한 그런 것들이 바뀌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죠? 오늘 여러분 어떻습니까? 목을 한번 만져보시겠습니까? 뻣뻣합니까? 말랑말랑합니까? 네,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마 뻣뻣할 겁니다. 여러분이 뭐 일을 많이 해서 또 나이가 들어서 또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 것이, 것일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 자체가 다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자, 목이 뻣뻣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은 그 목이 뻣뻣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을 말랑말랑하게 바꾸시고 난 다음에, 아, 이제 됐네. 이제 내가 너를 백성 택할게. 가자. 약속 땅 들어가라. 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목이 뻣뻣한, 목이 곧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그 땅으로 계속 인도하시고 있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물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할 때 잘 살려고 하고 또 믿음도 살려고 애를 쓰죠. 그러나 우리는 본질적으로 목이 곧은 백성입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잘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저는 제가 아는 사람들 또 제가 친한 사람들 전부 다 목이 뻣뻣하지 않길 바랍니다. 저랑 좋은 사이를 잘 지내길 바라고 또 특별히 저 아이들은 제 말을 잘 듣기를 바라죠. 아마 모든 사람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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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똑같을 겁니다. 그죠? 어, 직장에서는 자기가 또 상사라면 밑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 말을 잘 따라주면 좋을 것이고 자기 의도를 잘 파악해주면 좋아할 거예요. 그죠? 또 친구들 사이도 그럴 것이고 또 부모, 부모라면 자녀가 또 자녀라면 부모님 또 내 마음을 좀 잘 헤아려 주셔서 참 이런 잘 좀 좋겠다라는 생각을 아마 할 것입니다. 그죠? 모든 사람이 그럴 겁니다. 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 가운데는 마치 하나님이 목이 뻣뻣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품어주시고 사랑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는 목이 뻣뻣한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나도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와의 관계 속에서 여전히 변하지 않는 그 누군가, 여전히 말 잘 안 듣고 여전히 참, 그런 애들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런 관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그 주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잘 품어주고 인내하고 같이 잘 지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 다 봐주시고 다 놔주셨습니까? 어, 그래, 너 계속 죄 지어도 돼. 너 괜찮아, 괜찮아. 아, 뭐 악한 길로 가도 괜찮아, 괜찮아. 너는 원래 그래, 원래 그래. 하나님 그러셨습니까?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기다리고 더디하시고 참으셨지만 때로 진노하시고 화내시고 그들이 돌이키도록 또 애를 쓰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 산다고 하지만 우리에겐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감정도 한계가 있고 우리의 돈도 한계가 있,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내도 한계가 있고 우리의 시간도 한계가 있죠. 우리의 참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 말은 우리가 무조건 참아야 되고 무조건 품어주고 무조건 다 안아줘야 된다. 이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한계가 있기 때문이죠. 우리 한계 안에서, 우리 범위 안에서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를 품어주고 기다려주는 것도 우리 무작정 할 수가 없죠. 우리는 한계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저와 여러분들은 내가 가진 한계가 무엇인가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가 예를 들면 아이들 관계 속에서 내가 아이들 말 안 듣는 거 열 번 참을 수 있다. 그러면 여덟 번쯤 되면 경고하는 거죠. 음, 맞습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가 잘 지낼 수가 있습니다. 돈을 쓸 때도 남을 도울 때도 내 한계를 기억하고 그 한계 범위 내 안에서 돈을 적절하게 써야 되죠. 오늘 우리가 사람들 관계 속에서 분명히 한계가 있음을 기억하고 그 한계 안에서 그 범위 내에서 참고 인내하고 기다리고 안아주고 품어주고 사랑하는 삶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한계를 잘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한계가 무엇인지 잘 기억하고 그 한계 안에서 범위 안에서 말씀대로 순종하는 은혜의 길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물론 그걸 뛰어넘을 수 있으면 너무 좋죠. 근데 저는 아직까지는 글쎄요. 하나님 그 한계를 뛰어넘을 수 도와주시면 모를까 그렇게 자신은 없습니다. 그래도 한번 말씀을 잘 해봐야겠죠. 그죠? 일 차적으로는 우리 한계 안에서, 우리가 범위 안에서 그런 것들을 해야 된다 하는 걸 기억하시고 하나님 때로 그것을 넘게 해주시면 그 은혜 가운데서도 그런 것들을 행할 수 있는 때가 오기는 오겠죠. 자, 두 가지 잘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 그리고 그 사랑 본받은 나의 모습, 그렇게 또 살아가시는 관계 속에 그렇게 잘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요한복음 십이 장입니다. 자, 여기서 무엇을 보시면 좋냐면요. 몇 페이지냐면요. 자, 백삼십사 페이지 보시면 사십삼 절, 그들은 하나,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관리 중에서도, 그러니까 이, 그 당시 유대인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다 미워했고 증오했습니다. 그러나 다가 아닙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그렇겠죠, 그죠? 일부는 하나 예수님을 믿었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드러내놓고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바리새인들 중에서도 그런 사람이 있었지만 말을 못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출교를 하기로 결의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 중에 또 그, 그 당시 예수님, 그 당시 뭐 창녀나 뭐 가난한 자나 힘든 자 말고 세리 말고 일 보통 사람들 중에 또는 지도자급 중에 되는 사람들 중에서 어, 저 예수님 믿습니다. 아, 전 예수님을 인정합니다. 라고 하면 출교를 당한다는 거죠. 출교를 당한다는 것은 사회적으로 매장당하는 것입니다. 일상생활 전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출교가 굉장히 두려운 거죠. 자, 그래서 그들이 그것을 말을 못했다는 거죠. 자, 사십삼 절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결국 사람들의 눈, 아, 어, 이거 저 사람 날 이렇게 보면 어떡하지? 아, 나 정상적인 생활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어쩔 수 없다. 그냥 말 안 할래. 이랬다는 거죠. 오늘 이것은 우선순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선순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높은 곳에 있었던 게 사람들의, 사람들의 시선, 사람들의 영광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알고 믿지만 공개적으로 시인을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비교의 대상이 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만족하고 좀 감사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그런 삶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비교하다 보면 우리가 그 비교하는 것이 비교하는 것보다 하나님 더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더 좀 가볍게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하나님은 건강을 주시는 참 좋은 분이셔. 근데 건강이 안 좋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좀 멀리하거나 하나님 나를 싫어하셔, 미워하셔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 나에게 재정을 주는 분이셔. 맞죠? 그러나 그 재정과 비교해서 하나님을 더 받아들이게 되면 나의 재정이 힘들어지고 내 삶이 어려워질 때 우리가 그때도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비교의 자리에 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바라보며 신뢰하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비교하지 않는 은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인 분이시고 하나님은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우리의 구원자 창조주이십니다. 오늘도 그 사실 잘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만 바라보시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되고 오늘도 좋은 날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이 다 응답받고 또 안전하게 지내며 마음에 하나님 주신 위로와 소망이 넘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몸도 강건하기를 축복하고요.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로 신나게 감사함으로 잘 보낼 수 있는 귀한 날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오늘 금요일, 내일 토요일 주일이죠. 잘 지내시고 저는 또 화요일 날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